듀얼 액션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하다가 두 번째 구동축이 갑자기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듀얼 폴리셔 쓸 때 절대로 누르면 안 돼요. 연마가 아예 안 돼요. 아이고. 안녕하세요, 에이디케이 태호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폴리셔 시리즈 두 번째 시간, 폴리셔의 가장 큰 세 가지 구동 방식이 있거든요. 이 구동 방식의 차이점하고 얘네들이 각각 어떤 단계에서 쓰이는지, 각각 장단점은 뭐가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해요. 가장 많이 쓰는 방식은 당연히 듀얼 폴리셔입니다. 그 다음에 싱글 폴리셔, 그 다음에 기어 액션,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싱글 폴리셔는 로터리 폴리셔라고도 불러요. 듀얼 액션 폴리셔 같은 경우에는 orbital polisher라고도 부릅니다. 기어 액션 폴리셔 같은 경우에는 뭐 기어 액션, gear driven, 뭐 제조사마다 좀 부르는 내용이 좀 다르긴 한데 얘네들 차이점에 대해서 일단 구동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게 싱글 폴리셔예요. 싱글 폴리셔. 얘 같은 경우에는 구동축이 하나예요. 듀얼 액션이랑 기어 액션 같은 경우에는 구동축이 두 개입니다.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. 그래서 외관상으로 보면은 얘는 목이 얇아요. 그런데 듀얼 액션이랑 기어 액션 같은 경우에는 목이 뚱뚱하죠. 요 목 뚱뚱한 데 안에 구동축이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싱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돌려보면은 요 구동축이 하나이기 때문에 돌아가는 방향이 그냥 뱅글뱅글 돌기만 합니다. 그래서 도는 모양이 태양을 돌고 있는 지구 같은 모습을 그리고 있어요. 그리고 듀얼 액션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보면은 요 패드가 가운데에서 일정 부분 치우쳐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듀얼도 그렇고 기어도 그렇고 약간씩 치우쳐 있습니다. 이게 편심인데, 즉 첫 번째 구동축하고 두 번째 구동축의 거리만큼이 지금 편심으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폴리셔들 보면은 여기 15라고 써 있죠. 이게 15mm 떨어져 있다는 뜻이에요. 두 번째 구동축이. 그래서 편심이 15mm, 즉 1.5cm라는 겁니다. 이게 12mm도 있고 15mm도 있고 21mm도 있고, 보통 한 그 정도로 나와 있어요. 편심이 멀면 멀수록 힘이 세요. 그런데 듀얼 액션 같은 경우에는 이 첫 번째 구동축이랑 두 번째 구동축에 어떤 구속 관계가 없어요. 그래서 얘 패드를 돌려보면은 그냥 돌아갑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구동축이 두 번째 구동축에 전달하는 힘으로 얘가 자유회전을 해요. 그래서 돌려보면은 제가 전원을 놨는데도 얘가 계속 돌고 있죠. 그래서 듀얼 액션의 요 어떤 점에 돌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태양을 돌고 있는 달의 모습처럼 모양을 그리면서 돌게 돼요. 제가 이 케이블 갖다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, 보세요. 제 손이 첫 번째 구동축이에요. 그래서 돌리고 있어요. 하다가 두 번째 구동축이 갑자기 생기는 거예요. 네. 그러면 이렇게 여기 안에서 감겨서 들어가죠. 이렇게 돼서 듀얼 액션에 요 백업 패드가 도는 거예요. 근데 얘가 구속력이 없다 보니까 얘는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다가 누르게 되면은 요 백업 패드 도는 게 멈춰요. 네. 멈추고 이 백업 패드는 멈춘 상태에서 전체만 돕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듀얼 폴리셔 쓸 때 절대로 누르면 안 돼요. 연마가 아예 안 돼요. 자, 그 다음에 기어 액션 같은 경우에 기어 액션은 어떻게 되는 거냐? 첫 번째 구동축이랑 두 번째 구동축이랑 기어로 맞물려 있어요. 그래서 기어 액션이에요. 그래서 얘는 백업 패드를 돌리면 안 돌아갑니다. 대신에 강제로 자꾸 돌리면은 움직이긴 움직여요. 예. 듀얼 액션이랑 차이점은 듀얼 액션은 편심이 뭐 12mm, 15mm, 21mm까지 있다고 그랬잖아요. 기어 액션 같은 경우에는 기어로 맞물려 있기 때문에 편심이 그렇게 멀리 못 가요. 그래서 보통 한 12mm 정도, 짧으면 8mm 한 이 정도로 구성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싱글, 기어 액션, 그 다음에 듀얼 폴리셔 이 세 가지 움직임을 저희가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 패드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. 싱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형 모양만 나오게 되는 거예요. 듀얼 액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원이 있고 또 거기 주위를 돌고 있는 원이 생기죠. 기어 액션 같은 경우에는 안쪽 모양을 보면은 이렇게 삐쭉삐쭉삐쭉 나가게 돼 있죠. 예, 그래서 원을 완전히 그리는 게 아니에요. 기어에 물려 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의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힘으로 보면은 이론상으로는 싱글이 제일 세요. 그 다음에 기어 액션, 그 다음에 듀얼 액션, 요 순서대로 갑니다. 근데 실제로 폴리싱 할 때 커팅 단계나 뭐 폴리싱 단계에서 진짜로 싱글이 가장 많이, 가장 빠르게 연마가 되느냐? 요즘은 그렇지는 않더라고요. 세 개 다 비슷비슷합니다. 그런데 아무래도 싱글 폴리셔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구동축이 바로 백업 패드에 연결돼서 돌아가다 보니까 중간에 뭐 두 번째 구동축을 거치는 게 없잖아요. 힘이 분산되지 않고 바로 직접 전달되니까 힘이 가장 좋다, 이렇게 얘기하는 편이에요. 그 다음에 기어 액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첫 번째랑 두 번째 구동축이 기어로 맞물려 있으니까 백업 패드가 강제로 돌아가잖아요.
그러니까 어느 정도 힘이 굉장히 잘 나오는 겁니다. 그리고 듀얼 액션 같은 경우에는 이 백업 패드가 자유회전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누르거나 그랬을 때 백업 패드가 멈춰버리면 연마가 잘 안 되는 이런 현상이 나는데, 반대로 오히려 얘가 자유회전을 하니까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수평 맞추고 운용 같은 거 잘 하면은 오히려 싱글보다 싱글만큼 또는 싱글보다 더 좋은 연마력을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단계별로 어떤 polisher를 쓰느냐를 보면은 아무래도 싱글이랑 기어 같은 경우에 첫 번째 커팅 단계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. 얘네들한테 연마력이 좋은 양모 패드, 그 다음에 커팅용 컴파운드를 조합해 가지고 빠른 시간 안에 작업을 해버립니다. 근데 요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듀얼도 운용 잘 하면은 그 정도는 나오긴 하는데, 굳이 나누자면은 싱글이랑 기어가 커팅 쪽에서 많이 쓰인다. 그 다음에 중벌 단계랑 말벌 단계로 가면은 당연히 듀얼이랑 기어가 많이 쓰입니다. 근데 둘 중에서 듀얼을 더 많이 사용을 해요. 특히나 마무리 단계에서는 거의 듀얼로 마무리하는 게 요즘 거의 정석처럼 퍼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싱글 폴리셔 보면은 대부분 다 백업 패드를 따로 팔고 있고, 싱글 폴리셔 그 제품명에 5인치 아니면 6인치, 3인치 이런 모델명이 안 붙어 있어요. 근데 반면에 듀얼 액션 같은 경우에는 6인치, 5인치, 3인치, 1인치 이런 식으로 다 나눠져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싱글 폴리셔 같은 경우에는 얘가 백업 패드 자체를 그냥 교환할 수 있어요. 지금 5인치 패드가 껴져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얘를 빼고 이렇게 이제 3인치 패드를, 백업 패드를 붙여가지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왜 5인치, 6인치, 3인치, 1인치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느냐? 많은 분들이 폴리싱 생각할 때 그렇게 심하게 꺾여 있지 않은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하는데, 차가 보면은 의외로 오목한 면이 많아요. 면이 오목하면은 요 5인치의 패드 자체가 그 오목한 면에 들어가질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오목한 면의 안쪽을 갖다 제대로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3인치 더 좁은 면이다. 그럼 2인치 더 좁은 면이다. 그럼 1인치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. 그리고 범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좁은 면적을 가지고 있는 범퍼들 구간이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 작업할 때도 2인치나 1인치 이런 거 갖다가 작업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거보다 큰 5인치 갖다 작업을 한다. 그러면은 얘 백업 패드 자체가 전체적으로 움직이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좁은 면적을 작업하려고 끝단 갖다 작업을 하다 보면은 요 앞부분이 앞뒤로 움직이면서 차량면에 튀어나와 있는 수직 부분을 갖다가 얘 갖다 때리는 거죠. 그렇게 돼서 차량에 흠집이 생길 수도 있고, 그리고 특히나 듀얼 액션 폴리셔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날을 세운다든지 그런 식으로 작업이 불가능해요.
수평이 안 맞으면은 백업 패드 도는 게 멈추거든요. 완전히 멈추는 건 아니지만 연마력이 급격하게 떨어져요. 그래서 굳이 이제 5인치나 6인치 갖다 날을 세워서 작업하는 것보다는 그 크기에 맞는 3인치나 1인치 이런 백업 패드를 가지고 있는 모델 갖다가 폴리싱을 하는 게 작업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. 이제 특히나 싱글 폴리셔 같은 경우에는 굳이 백업 패드 이 부분을 갖다가 교체하지 않고 오목한 면 같은 경우에 그냥 5인치나 6인치 백업 패드 붙어있는 상태로 날을 세워서 그 오목한 면 안쪽을 작업을 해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커팅 단계에서 폴리셔를 교체하는 게 귀찮다. 폴리셔 교체하고 전원 연결하고 폴리싱 패드 다시 붙이고 여러 가지 과정이 들어가거든요. 그런 거 없이 그냥 날 세워서 바로 작업하는 게 작업 시간 단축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아직도 detailing shop에서 싱글 많이 운용하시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작업해가지고 단축 시간을 많이 줄여요. 오늘은 간단하다고 말하기 좀 그러네. 폴리싱을 좀 본격적으로 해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가지고 폴리셔 세 가지의 구동 방식에 따라서 어떤 움직임의 차이가 있고 어떤 식으로 힘이 다른지, 그 다음에 폴리싱 단계에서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폴리셔 구동 방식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거 있는 분들은 댓글로 질문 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도 세차와 detailing 여러분들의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